어, 엊그제 사왔던 누가바를 엊그제 사왔던 누가바를 원래 책상 위에서 발견을 했습니다. 만지면 비닐 너머로 너무나 끔찍한 질감이 느껴질까 주저하다가 만져보니 의외로 아직 형체가 유지되어 있는 것 같은 느낌인데 이거 먹어도 될지가 고민입니다 라고 보내주셨거든요. 그러니까 엊그제 사왔던 누가바가 책상 위에서 발견이 됐는데 <laughs> 바로 제 넋 나오는 거 너무한 거 아니냐고요. 음, 음. 아, 아니에요. 아닙니다. 아닐 겁니다. <laughs> 안 될 것 같은데요. 이거, 이거 먹으면은 큰일 날 것 같은데요. 그러니까 형체가 유지되어 있다는 거는 겉에 초코가 잘 안 녹는, 그러니까 유지가 잘 되는 거여가지고 그런 거지. 이미 지금 아래는 축축한 바닐라 아이스크림이 있을 거예요. 이거는 전 제가 봤을 때는 먹지 않는 것이, 네, 먹지 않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. 제 생각에는. 먹었다가는 그 며칠간, 한 일주일간 좀 고생을 하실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.